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하게 회사를 다니고 있는 삼십 대의 남자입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가 여성용품을 판매하는 회사라서 여자들이 정말 많이 일하고 있어요. 우리 사무실에도 남자라고는 저를 포함해서 세 명뿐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여자인데 이십 대 젊은 아가씨부터 사십 대 아줌마 사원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제가 어디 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전부 저보고 부럽다고 하면서 젊고 예쁜 아가씨 꼬셔서 연애하고 결혼하라고 하지만 저는 아가씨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특이한 취향일 수는 있는데 예전부터 또래의 여자들보다는 연상의 성숙한 여인들에게 더 호감을 느끼고 마음이 끌려왔어요. 그런 제게 이렇게 연상의 여자들이 많은 회사는 정말 딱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마음에 들어하고 좋아하는 아줌마도 있었어요. 나이는 사십 대 초반인데 아줌마라고 하기보다는 누나라고 하는 것이 맞겠죠. 옷도 센스 있게 잘 입고 다니고 얼굴도 예쁜데 몸매까지 좋았어요. 서로 같은 공간에서 자주 마주치고 인사하면서 지내다 보니 아줌마를 향한 제 마음을 완벽하게 숨기긴 힘들었습니다. 은근슬쩍 잘해주고 일하는데도 티 안 나게 챙겨주다 보니 어느 날부터 그 아줌마가 저를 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더라고요. 여자를 한두 번 만나본 것도 아니라서 대충 분위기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었어요. 그렇게 한동안은 서로가 눈빛 교환만 하며 탐색전을 벌이고 있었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진전이 없겠다 싶어서 제가 먼저 그녀에게 점심같이 먹자고 데이트 신청을 걸었어요. 그녀가 흔쾌히 수락하면서 우리 단둘이 처음으로 밖에서 만나게 됐죠. 항상 회사 근처에서 먹는 국밥이나 짜장면 같은 음식이 아니라 조금 괜찮은 분위기의 프랜차이즈 양식집으로 갔어요. 가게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지 그녀와의 대화도 막힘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기엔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몰라도 그녀는 남편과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연상을 좋아하다 보면 유부녀를 만나게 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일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 앞에 있는 이 여자가 저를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 건지, 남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와 연애를 할 수 있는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죠. 그런데 이 여자, 제 생각보다 쉽게 풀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눈빛부터 완전 오늘 제대로 한번 안기고 싶다는 분위기를 읽을 수 있었어요. 보통 유부녀들이 아가씨들보다 공략하기가 더욱 쉽다지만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안기고 싶다는 눈빛을 보내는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점심을 다 먹고 이제 다시 일을 하러 회사로 들어가고 있었는데 그녀가 갑자기 제게 오늘 퇴근하고 나랑 같이 드라이브나 하러 갈래요? 오늘 저녁까지 책임질 수 있죠? 라고 당돌하게 묻는 겁니다. 정말 호박이 넝굴째 굴러들어온다는 표현이 이럴 때 쓰는 건가 싶었어요. 오후에 업무를 하면서 정신은 온통 그녀에게 팔려 있었고 빨리 퇴근 시간이 다가오기만을 간절하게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퇴근 시간이 되었고 우리는 회사 동료들의 눈을 피해 지하 주차장에서 몰래 만났어요. 막힌 도심을 지나 외곽으로 나갔더니 차도 별로 없고 마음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그녀가 자기가 잘 아는 공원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자고 해서 차를 그쪽으로 몰았어요. 제가 창밖 풍경에 정신이 팔린 사이에 은근슬쩍 그녀가 제 손을 잡더라고요. 이전까지 수많은 유부녀들을 만나왔지만 이 정도로 적극적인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저도 그때부터는 약간 장난기가 생겨서 그녀의 손길에도 아무런 눈치를 못 채는 것처럼 운전에만 집중하고 있었는데 그녀는 옆에서 몸이 달아올랐는지 근처에 차를 세우고 잠시만 쉬었다 가자고 하더군요. 쉬었다 가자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저는 다 알고 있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여기 어디에 쉴 곳이 있어요? 라고 뻔뻔하게 물어봤고 그녀는 저를 한번 째려보고는 내 맘 변하기 전에 빨리 가요. 하면서 진지하게 말을 했습니다. 더는 장난치면 안 되겠다 싶어 길가에 보이는 무인 숙박업소로 빠르게 들어갔어요. 주차장에 차도 별로 없었고 한적하고 좋았습니다. 아마 이곳에 오는 손님들 중에 정상적인 커플은 하나도 없겠죠. 결제를 하고 방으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깔끔하고 좋았어요. 이곳이 약간 다른 곳과 다른 특이한 점은 방에서 룸서비스로 맥주를 시킬 수 있었습니다. 맥주 두 캔과 마른 안주를 시켜놓고 그녀와 함께 맥주를 마셨어요. 그녀만큼이나 저도 급하게 몸이 달아올라 있는 상태였고 맥주 한 캔을 다 마시기도 전에 그녀의 옆으로 은근슬쩍 달라붙었습니다. 키스를 먼저 해보려고 천천히 다가갔는데 그녀가 안 된다며 저를 밀치고는 화장실로 씻으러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그녀를 기다리며 혼자 맥주를 마시고 있었고 약 십오 분쯤 지났을 때 그녀가 나왔어요. 급했는지 중요한 부분만 대충 물로 씻고 나온 것 같았습니다.
아이를 낳은 사십 대의 여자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군살도 하나도 없고 몸매가 탄탄했어요. 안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이었지만 관리가 잘 된 그녀의 모습을 보니 한 번 더 반하고 말았습니다. 그녀가 나오고 저도 화장실로 들어가서 씻고 있었는데 그녀가 밖에서 빨리 나오라고 성화를 하는 바람에 오 분도 못 씻고 후다닥 나왔습니다. 그녀는 얼마나 급했는지 바로 제게 달려들어서 키스를 해대었고 그렇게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뜨겁게 사랑을 나누었어요. 그녀와의 스킨십은 처음이었지만 마치 예전부터 오래 만난 연인처럼 자연스럽고 뜨겁게 불타올랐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불륜이니 가정이 있다든지 하는 건 중요한 일이 아니었어요. 한참 스킨십을 마치고 우리는 기절하듯 쓰러져 있었고 퇴실 시간을 알리는 알람을 듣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고 그곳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녀를 집으로 데려다주기 위해서 운전을 하고 가고 있는데 아예 제 옆에 딱 붙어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운전하는 중이라 위험하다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 여자에게 이런 매력이 있었나 싶었어요. 우리 둘만 있을 때는 앞으로 여보 자기로 부르기로 했고 당연히 회사에는 우리가 사귀는 사이라는 건 철저하게 비밀로 했습니다. 사실 그녀는 아이를 낳은 뒤로 남편과의 사이가 많이 어색해져서 요즘에는 집에서 부부끼리 대화도 거의 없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특별히 사이가 좋지도 나쁘지도 않았지만 뭔가 둘 사이에 불꽃이 타오르는 느낌이 없어서 인생이 심심하고 무료했었는데 그때 저를 만나고 다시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저도 제가 하는 일이 무조건 옳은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불륜이라는 것이 이런 메마른 여자들을 사랑해주고 다시 말랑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역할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동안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서 그녀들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겠습니까? 제가 잘생기거나 몸이 좋은 건 아니지만 진심으로 그녀들을 사랑해주고 남편이 주지 못하는 것을 충족시켜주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저는 만족해요. 그때 이후로 그녀와 석 달이 넘는 시간을 몰래 사귀고 있는데 그전보다 많이 피부도 좋아지고 성격적으로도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우리 부서 사람들도 다들 그녀만 보면 요즘 좋은 일 있어? 얼굴이 혹했네? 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더라고요. 제 눈에만 이뻐 보이는 게 아닌가 봐요. 그녀를 남편과 이혼시키고 제가 데리고 살 생각은 전혀 없지만 그녀가 행복하게 웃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볼 때면 뿌듯한 마음이 들곤 합니다. 언젠가는 헤어지고 다른 여자를 만나게 되겠지만 지금 이 마음만은 진심이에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